오늘은 마피아 비셔스라는 마피아 두 번째 버전 카트를 리뷰해볼까 합니다. 근데 이 마피아는요, 친구는 복제 미사일이었습니다. 복제, 상대가 가진 아이템을 똑같이 복사한다, 이런 개념이었으면 지금 럭키센터의 행운의 별보석으로 판매하는 마피아 비셔스는요, 바리게이트랑 미사일로 상대의 템을 뺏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팀전에서 사용하면은 우리 팀의 아이템도 바리게이트로 뺏어올 수 있다. 그리고 우리 팀 템이 삭제되는 그런 느낌. 자, 우주선을 사용하면은 사용시에 100%로 준다고 했었거든요. 사용시. 오, 야, 템 뺏었다. 맵은 되게 짧구나. 엄청 짧네. 아! 이거 뺏어가는 소리랑 지금 플레잉 글래스 들어온 소리랑 똑같아요. 물을 사용하면은 동시에 사용하자마자 미사일이 나온다고. 자, 봅시다. 자, 이렇게 미사일 나왔고요. 자, 뒤에 있는 사람의 아이템을 뺏어보려고 했었는데 황금 자석이 있었나 봅니다. 템이 나온다 했는데 자폭을 이렇게 뺏어오다니. 어머나, 자폭을 뺏어오다니. 자, 뒤로 한번 써볼까요? 자, 번개를 펫이 막아주지 못했고 빨간색 루비 수적을 획득을 했는데 이거는 아마도 칼레이도, 상대에 칼레이도 한 분이 계셨거든요. 그리고 우리 팀이 1등일 때는 바리게이트가 당연히 안 놓아지겠죠. 이게 특수한 바리게이트긴 한데 한번 쏴볼게요. 아, 역시 그냥 땅에 버려지네요. 없습니다. 안 나왔고. 자, 미사일로 상대 템을 한번 더 뺏어볼까 했는데 뭐가 없었어요. 오, 뭐야. 이 슈퍼 쉴드를 내가 가져왔습니다. 드래고니아에. 우주선을 사용하면은 미사일이 나오니까, 자, 이런 식으로 두 번 뛰어가지고 <laughs> 미사일 수급이 다양한 아이템에서 나오니까 번개 쓰고 미사일, 우주선 쓰고 미사일, 물폭탄 버리면서 미사일, 좀 다양하게 공격 8번, 단일 공격 치고는 미사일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상대 템도 뺏어오면서 뭐 자폭으로 요리조리 그런 플레이도 됐었고, 그러니까 상대분이 일부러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내 자폭을 뺏어가라 이러고 약간 은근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셨던 것 같습니다. 자, 1등 미사일 버리고 제가 만약에 물폭탄을 쏜다면 상대 템을 또 쉽사리 뺏어올 수 있는 구조가 되지 않나. 자폭을? 아니, 일부러 들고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폭 선물해 드릴게요! 아니, 그렇게 쓰기 힘들었어요? <laughs> 내가 선물해 드려야죠. <laughs> 맛있게 잘 썼습니다. 불공 좋아요. 뭐야? 아, 불공 면역이라는 시스템은 없어가지고 불공을 뺏었거든요, 화염골머리한테. 근데 제가 맞았네요. 그렇군요.
자, 자석 썼는데 높은 확률로 미사일이 나오진 않았었고요. 이게 첫날 판매인데 이게 자석을 썼을 때 은근히 뭐 부스터라든지 미사일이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첫날 판매. 내가 봤을 때 이틀날부터가 뭐가 확 들어올 것 같은데? 자, 이 물폭탄은 또 뭐가 된다 했죠? 미사일이 된다 했죠? 쉴드가 없는 친구한테 바로 갈겨버리면은 불? 피닉스 불을 뺏었어? 이거 내가 맞나요? 잠깐만. 우리 팀도 맞았는지 모르겠다 방금. 얘 불 타고 있잖아. 라비 불 타고 있는 거 보니까 제 거 맞고 불 타고 있는 거 같은데요? 우리 팀이었거든. 지금 플레임 뺏어가지고 쏴봤는데 우리 팀이 불이 탔습니다. 팀 킬이 되는 부분, 상대의 플레임이라는 저 불폭탄을 뺏어서 쏴봤는데요. 자, 물 버리면은 미사일 나오죠. 그럼 템을 먹으러 가는 상대에게 바로 한 대씩 갈겨주면은 이렇게 템을 한 개씩 뺏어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불공은 <laughs> 제가 또 브레이크를 잘 밟아야겠다, 님들. 템이, 아, 바리게이트! 이거 우리 팀 맞네. 정확하게 맞는다, 우리 팀. 자, 쏘면은 뿅뿅뿅. 나도 맞네. 우와. 아, 이게 또 팀 면역이라는 거는 또 피닉스. 저 레인보우 피닉스한테만 적용이 되는 부분이었군요. 팀 면역이라는 시스템이. 아하. 자, 소이탄을 계속 날리고 있어요, 저한테. 불공도 사용하고 있고, 지금 부스터 하나 있을 겁니다. 제가 슉 맞아버렸으니까. 자석을 들고 있어서 자석을 완전히 저한테 가져왔어요. 천사 한번 써주면은 앞에서 좀 올라가려고 노력을 해주겠죠. 편안하게. 자, 바리게이트를 쓰면 상대 템을 뺏어온다 했죠. 구름을 뺏어와? 어머나. 자, 물 버리면서 상대를 띄울 준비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띄웠고, 둘 띄웠고. 금방 떨어지다 보니까 띄우는 시간은 체크가 잘 되긴 해요. 자석 빨리니까 부스터 나오고. 이거 개인전에서도 은근 재밌겠는데 제가 봤을 땐 바리게이트를요 쏘면은 템을 뺏어오는 구조다 보니까 개인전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우주선을 사용하자마자 바로 템을 뺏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님들. 자, 우주선 쓰자마자 템을 뺏는 미사일이 나왔고요. 상대가 만약에 뒤에서 템을 바로 먹고 온다면 자석을 저한테 줬어요. 그럼 자석을 명중 아니면 피격시니까 바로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상대가 떠버리는 모습. 그리고 이걸 어디서 얻었지? 아, 미사일을 썼더니, 아니지, 자석을 명중했더니 미사일 나와가지고 상대한테 또 템을 뺏어버렸습니다. 오, <laughs> 바리게이트가 아주 살벌하게 들어오는 모습. 아이고! 나 천사 뺏겼다, 얘들아! 아니, 템 먹자마자 뺏겨버려가지고, 아이고, 내 천사 저기 들어갔네, 이런. <laughs> 이씨. 아유, 이씨, 아프다, 야. 뭐야. 나도 계속 쏴, 계속 쏴. 이것들이 템을 뺏어가지고 지금, 좋은데 썼으면 말을 안 해. 내 천사를 뺏어가? 내 먹자마자 내 템을 바로 뺏어가? 참, 이제, 나 뭐야, 자석 빨렸니? 아, 미사일을 맞으면 또 미사일이 나온다 했으니까. 아니다, 자석인가요? 뭐가 나온다고 했어요, 근데. 자석인 것 같아. 미사일, 황금 미사일 이런 거 맞으면은 자석이 나온다고 했어가지고.
와, 미사일 수급은 일단 좋은데? 확실한 거는 진짜 미사일 수급이 시원시원해. 그리고 물 같은 거 그냥 버려주면서 뒤로 이렇게 벽미사일 갈겨주면 되니까 뭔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템 수급 또 뒤에 있는 사람들, 너 템 안 써? 그럼 내꺼? 템 안 버려? 그럼 내꺼? 막 이런 식으로 강요를 하게 된달까? 템을? 자, 우리 팀, 어이구, 지금 천사가 아주 악마 중일 때 천사 들어와서 마탱이가 갔어요. 살짝 마탱이 가고 다시 돌아왔는데 정신 차려가지고 쫓아가야겠죠. 바리게이트 한 번으로, 오, 그리고 자석 빨리니까 미사일도 나왔고, 그럼 벽을 통해서 마구마구. 아니 근데 내 템을 뺏어버리네 이 친구들이. 어? 내 템 어디 갔어 다. <laughs> 아니 심지어 켈베로스까지 해가지고 템을 아예 삭제를 시켜버립니다. 바리게이트 써가지고 혹시나 템이 있다면 나한테 들어올 수도 있는 부분인데 아니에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정신을 차릴 수가 없네 이게 정신을. 자, 물 버리고 뽕! 상대 계속 뛰어. 계속 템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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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디서 막 자석 빨리고 황금 미사일 맞고 자석 나오고 막 하니까 미사일이 계속 나오는 느낌이 들어 님들. 안돼! 왜요? 이렇게 역전! 설마! <laughs> 아니 방금 보셨어요 님들? 자석이 어디서 나왔거든? 그거를 빨면서 부스터 얻어가지고 상대의 미사일 맞춰서 템 뺏고 번개 떨어졌는데 펫이 막아주면서 38%의 황금파리가 상대 1등을 잡아내면서 그렇게 역전으로 1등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니 이게 이런 모습이 나오네. 어지럽다. 그러니까 템이 뺏기니까 이게 불미사일인지 템을 뺏는 미사일인지 헷갈릴 뿐더러 기분도 나빠. 사실 불미사일 맞아도 느려져가지고 짜증나는데 뭐가 템 먹자마자 손가락을 자꾸 요구해야 된달까? 게임이 되게 다이나믹해졌어. 내가 뭔 말하는지 아시겠어요, 님들? 약간 느껴져 그게? 내놔! 야, 조졌다. 나 뺏을 거 없지롱. <laughs> 나 빈털털이야. <laughs> 다른 데를 털었어야지. 배 빵빵한 데를 털란 말이야. 난 천사예요. 너 누가 미사일 들고 있으래. 너 우리 팀 템 뺏었어? 내놔. 못 뺏었네. 하이! 내놔. 내놔. 너도 내놔. 뭐 먹었을 거 아니야. 내놔. 안 먹었네. <laughs> 저 어디서 쉴드 뺏어왔어요. 아마도 번개에 들어가가지고 상대가 이 드래고니아가 아닐까? 드래고니아한테 이걸 뺏어온 것 같은데. 템을 먹는 순간에 바로 갈겨버리면 아우, 바로바로 써버리시네 저분들. 근데 확실한 거는 님들 캐릭터는 기본 파워 넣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역시 미사일 카트는 기본 파워가 잘 받쳐줘요. 라고 하면서 주행을 못 해버리면은 신빙성이 없어지잖아. 아야! 어떻게 잘 막았다잉?
자, 물을 그냥 버리면 어떻게 된다 했죠, 님들? 미사일이 나온다 했지. 자, 1등 쉴드 빼는 용도로 한번 써줘도 되고, 쉴드 뺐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 빨아가지고 뭐 자석 이런거, 아유! 삭제되는 파리가 들어와서 진짜 다이나믹해지긴 했는데 카트의 다양성이 다시 한번 시작된 것 같은 느낌. 미사일 맞아도 기분이 나쁘지가 않네. 자석이 나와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야, 이거, 아니 이거 맛있는데? 아, 나 맛있어 진짜로 님들. 이거 구라 안 치고 진짜 맛있어. 왜냐면 드래고니아랑 위대한 사자탈 자주 나오잖아요. 나 이 카트 맛있다고 생각해. 지금 맛있다. 님들 이 맛있는 게 느껴져? 어디 갔니? 그래도 다행이야. 자석 실수했는데도 이런 걸 자꾸 준다 하는 거는 맛있는데요? 너 내놔 템. 자석이 또? 너 내놔 템. <laughs> 와, 개정신없어. 잠깐만. 그냥 <laughs> 니 템 내 템 막 섞이다가 마지막에 더 정신 없어지는 부분. 오, 일단은 마지막에 뭘 맞아도 내가 자석이 나오고 부스터를 쓰던지 미사일을 쓰던지 상대를 띄워가지고 계속 변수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이 있는 듯? 맛있다. 세 번째 줄 맞으면 자석이 나온다? 맞자마자 100% 자석이네? 그러면 위에서 노는 게 이득이라는 거고, 위에서 놀다가 미사일 맞고 자석 뽑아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가고 일정 확률로 또 자석을 획득하는 동시에 바리게이트를 쓴다고 하니까.